요즘 건강기능식품 정말 많이 먹는데 어떤 제품이 얼마큼의 영양소를 갖고 있는지 모르고 먹지 않아? 특히 소비자들이 많이 선택하는 건강기능식품 중 하나인 오메가3. 아직도 광고 하더라 정보만 보고 고르는 거 아니지? 지방산 함량과 비타민 E 함량이 제품 간 차이가 커. 제품 특징 확인 후 구입하는 것이 좋아. 공정거래위원회는 소비자의 합리적 상품 선택을 위해 선호도가 높은 20개 제품을 조사했는데 지방산 함량은 모두 1일 최소 섭취량 이상이었으나 제품 간에 최대 4배 차이가 있었어. 완전 대박. 또 종합 비타민, 비타민 E를 따로 섭취 중이라면 해당 성분 중복 섭취는 피해주는 게 좋아. 캡슐 크기도 제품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꼼꼼히 따져보자. 이왕 섭취할 거 현명하게 소비하자고.